안녕하세요. 채널 오지랖, 오지랖 대장 유채목입니다. 오늘은 오지랖 사투리 교실 예순세 번째 육십삼 회예요. 오늘 표현은요, 음, 괜히, 공연스레 이런 뜻입니다. 무담시리 만다 그러노? 아이고, 무담시리 만다 그러는 거. 아, 참 이해를 못하겠네. 아, 무담시리 와 그러는데? 이런 표현입니다. 무담시리, 무담시리, 무담시리. 근데 네이버 사전을 찾아보니까 무담시리라고도 나와 있고 담으로도 나와 있고 단으로도 나와 있더라고요. 무담시리, 무단시리, 무단시리라고도 쓰나 봅니다. 근데 네이버 사전에는요, 이게 전라도 방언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무담시리, 무단시리 둘 다 전라도 방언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. 근데 경상도에서 많이 쓰거든요. 그러면 경상도에서도 쓰고 전라도에서도 쓰나 봅니다. 물론 다른 지방에서도 쓰는 데가 있을 수도 있겠죠. 사투리가 꼭 어떤 지역에 한정돼서만 쓰여지는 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두루 쓰이는 사투리도 있더라고요. 저희는 무담시리, 무단시리, 무단시리보다는 무담시리를 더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무담시리라고 썼습니다. 무담시리, 무담시리. 괜히, 이유 없이 괜히, 까닭 없이, 공연히, 공연스레, 뭐 이런 뜻입니다. 아, 야, 니는 무담시리 그는 말다 갔더노? 아이고야, 별일이디. 생전 가작해도 안 가더만은 그날은 무담시리 와갔는데. 아이고 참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. 음, 무담시리. 왜 계획이 없다가 어느 날 뭐 친구 따라 시장에 뭐 장날 구경 가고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, 어, 그다음에 갑자기 계획이 없다가 엄마 몰래 <laughs> 친구 따라 영화관 가기도 하고 만화방 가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. 뭐 다 안 좋은 것만 이렇게 설명을 한 것 같은데 뭐 좋은 예도 있죠. 아이고, 무담시리 그거, 아이고 그거는 만다 해가지고 뭐 아이고 고맙대, <laughs> 아이고 막 생각도 못했는데 뭐 이런 걸 다 이렇게 되는 것도 있죠. 네, 무담시리 전혀 뭐 개연성 없이 그냥 이유 없이 그냥 괜히 공연스레 이런 뜻입니다. 아이고 무담시리 니 그거는 만다 가는데 엄마 됐다. 아이고 참네. 만다고 나중에 엄마가 데리고 갈게. 만다고 그 친구 가는데 그 민폐를 끼치노. 됐다 됐다. 무담시리 그러지 말고 어? 니 할 일이나 해라. 다음에 엄마가 데리고 갈게.
이런 식으로 야단도 많이 맞았습니다. <laughs> 친구가, 친구 가족이, 음, 풀장 가는데 같이 가자고 한다고, 나 같이 껴서 간다고. 아, 그러면 우리 엄마가 물론 그 엄마랑 또 친하고 이러면은 다음에 우리가 그 애를 데리고 가고 나는 또 그 애 엄마한테 좀 부탁하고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엄마는 학교 선생님이었거든요. 그렇게 교환 어떻게 할 수 있는 위치가 못 되고 입장이 못 되고 그럴 때는 저는 어, 눈치 없이 막 거기 간다고 막 이러고 엄마는 막 안 된다고 뭐라고 하고 그래서 혼나고 혼났다 이거를 시끄묻다 전에 한번 했죠. 시끄묻다. 그리고 무단시리 그래가지고 막 시끄묻지요. <laughs> 무담시리, 무단시리, 어, 무담시리, 무단시리 둘 다 쓴다고 나와 있었습니다. 경상도 방언이기도 하면서 전라도 방언이기도 하다고 사전에 적혀 있네요. 사전에는 전라도만 적혀 있습니다. 그런데 경상도에서 많이 씁니다. 음, 그 사전 쓴 사람이 경상도 말을 잘 몰랐나 보죠. 경상도 방언이라고는 안 써놨더라고요. 경상도 방언 맞습니다. 무담시리, 무단시리. 아이고, 야야야야야, 야야, 무단시리 그러지 마라. 아이고, 맞다. 다음에 딱 계획 세워가지고, 어? 딱 해갖고 해라. 괜히 그래가지고 막 뒤탈난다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무담시리. 이거는 좀, 음, 긍정적인 의미로도 쓰일 수 있지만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긴 합니다. 음, 긍정적으로도 쓰일 수 있죠. 아이고, 맞니. 그때 갔다 오길 잘했네. 무담시리 그때 간다 간다 하더만만 나는 가지 말라 했는데 억지로 그래갖고 가더만은 잘 됐네. 아이고, 막 그때 가고 막 딱 끊겼다 아이가. 이제는 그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. 그래, 그때 막차 탔네, 막차 탔어. 잘 갔다 왔다. 아이고, 막 무담시리 하는 것도 막 득이 될 때가 있네. 그래, 잘했다, 잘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, 어, 예를 들 게 없네요. <laughs> 예를 들어서 했는데 막상 생각이 안 나요. 어머, 어쩜 좋아. <laughs> 아, 네. 제가 올해로 나이가 좀 먹었네요. 아우, 뭐 벌써 반올림하면, 어, 된 지는 몇 년 됐죠. 아휴, 그랬더니 이렇게 기억력도 떨어집니다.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 오늘 제가 병원에 좀 갔다 왔는데, 어, 거기 일하시는 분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요즘에 <laughs> 제 유튜브를 종종 보신대요. 짬날 때. 근데, 어, 이 사투리 교실 보고 재밌다고 그런 말이 있는 줄 몰랐는데, 아, 한국말에 너무 다양한 표현이 있고 자기가 모르던 표현이 있고 그런 사투리에 그런 뜻이 있고 이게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. 자기가 부산 여행 갔을 때 못 알아들었던 것들이 되게 많았대요. 근데 내 음, 제 방송을 보고 하나씩 알아가는 게 너무 재밌다고 하셔서 사실 제가 이거 사투리 교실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았는데 오늘 그 얘기를 듣고 아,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또는 이 주에 한 번이라도 꼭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생각나는 거 있으면 제보 많이 해주시고요. 또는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댓글로 물어봐 주십시오. 제가 반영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담시리 그냥 한 번씩 보셔도 좋죠. 무담시리 그냥 댓글 다셔도 좋죠. <laughs> 오다 가다 지나가다 댓글 다시고 뭐 딱히 하실 말씀 없으면 안녕하세요, 잘 봤습니다, 뭐 이런 것만 쓰셔도 괜찮습니다. 댓글 수 많은 것도 어, 뭐 없는 것보다 좋죠. <laughs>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오늘은 무담시리 해봤습니다. 무담시리, 무담시리, 무단시리. 저는 무담시리를 더 많이 썼네요. 무담시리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도 해놓으세요. 제가 화요일, 금요일 올리는데 또 랜덤으로 언제 올라갈지도 모르잖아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